네, 안녕하세요. 양귀마 기사입니다. 오늘은 선수 귀마 대 후수 귀마 기보를 준비했습니다. 첫 수로는 귀마 쪽 졸 열면서 병차 묶고 진행을 했고요. 상대방은 반대쪽 차기를 확보하셨습니다. 무난하게 진마 올리자 상대는 귀마로 응수를 합니다. 일단 면포까지 두고 상대는 진마를 올렸다라는 것은 때에 따라서는 왼쪽 혹은 오른쪽 포를 면포로 두겠다라는 거죠. 일단은 선수를 잡고 일단 포로 응수를 받았을 때 중앙상이 나가게 되면서 이 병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상대방은 올려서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곧장 궁을 내렸어요. 상대는 기위쌍을 올리셨고 일단은 이 병과 이 병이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일단 차 한 칸 올렸고요. 상대방은 기위쌍으로 먼저 때리는 수를 선택하셨습니다. 잡고 상대가 차를 진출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차가 한번 들어섰고요. 그래서 상대방의 이제 변에 있는 병을 잡게 되면서 이제 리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이제 병을 올리고 일단 또 과감하게 때렸는데 여기선 조금 더 수비를 하는 선택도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상대가 차가 이렇게 멱을 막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빼면서 한번 지켜줍니다. 이렇게 밀 수도 있겠지만 여기를 또 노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상이 올라오면서 차가 병을 못 잡게끔 한번 하는데요. 여기서 일단은 기위쌍이 뜨면서 차를 한번 겨냥을 합니다. 그래서 차 한 칸 피해 주셨고, 그리고 일단은 차장군 사로 받았을 때 이쪽에 눌렸던 상이 변으로 뜨면서 사를 잡겠다 라고 하니 일단은 궁을 먼저 피해 주셨고요. 사를 잡고 기분 좋게 들어갑니다. 막았을 때 다시 한번 빼주고 여기서 과감하게 이제 치고 들어오시더라고요. 면자리 잡았지만 막아뜨면서 이제 지켜주고 있죠. 근데 무서운 거는 이쪽에 있는 두 개의 병이었습니다. 일단 막아뜨면서 노리니까 쓸어서 지켜주고 상대가 병을 여셨네요. 일단은 궁수비를 하기 위해 살을 열고 여차하면 궁을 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상대방은 귀마이기 때문에 포가 이 자리에 놓이려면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일단 포를 넘기시더라고요. 양포 분할을 한다라는 건지 정확히 이해는 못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포사타를 먼저 과감하게 합니다. 그 이유는 점수에서 앞서고 있었기 때문에 차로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이제 깔끔하게 교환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뛰는 기물만 봐도 제가 4개이기 때문에 충분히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상대방은 포를 두셨고 저는 이제 중앙을 굳건하게 지킬 준비를 합니다. 막아 떠서 노리니까 또 한번 중앙 단단하게 하고 상대방은 여기서 또 이렇게 중앙을 좀 더 푸시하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상만 또 한번 빼줍니다. 여기서 붙였을 때 졸 한번 당기고 마가 또 노리니까 붙여줍니다.
상대방은 뭐 여기서 또 여셨다라는 것은 마가 들어갈 가능성이 있겠죠. 일단 상부터 한번 빼주었고요. 상대가 마가 돌아갔을 때 양쪽에 있는 상을 일단 변으로 빼주었습니다. 뭐 포도고 저는 이제 또 중앙을 단단하게 하겠다. 상대방도 이제 공격을 하겠다라는 거죠. 이제 마가 한번 진출을 합니다. 이제 면포 한번 노리고 올립니다. 상대가 궁을 틀 수밖에 없을 때 먼저 잡고 이제 한번 싸움을 겁니다. 뭐 여기서 마가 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했지만 그렇게는 안 하셨고요. 일단은 궁을 먼저 트는 선택을 하고 이제 포를 쓰겠다라는 거죠. 일단은 또 가운데를 좀 강하게 한번 마련해주고 상대방이 뭐 궁을 올리셨어요. 정확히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마부터 뜹니다. 뜰 수 있는 기물들 한번 다 떠주는 게 좋겠죠. 상대는 마가 또 내려왔고 여기서 조가 마가 올라오면서 포를 겨냥하니까 이제 포를 한 칸 이제 올렸을 때 다시 한번 쫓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은 상이 올라와서 또 계속 겨냥을 합니다. 포가 넘을 수밖에 없었고 마가 뜨면서 장군에 이제 포를 잡히게 되니까 상대방의 이제 기권으로 이제 대국이 종료되었습니다. 오늘은 선수귀마 대 후수 귀마 기보를 만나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